네. 자, 그리고 이준석. 아, 이준석 후보 어제 긁혔습니다. 많이 긁힌 것 같았어요. 자, 어디 좀 볼게요. 이준석 후보는 어제 자가평가는 어땠나? 그리고 자기 반성점, 아, 요게 좀 아쉬웠다. 이런 거는 어떤 거일까? 한번 볼게요. 이준석 후보는 어제 티비 토론에서 자기평가 아쉬운 점은 무엇이었나? 음, 아쉬운 점은 있네요. 크네요. 이 사람 자기 평가는 지금 보면 그냥 좀 자뻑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어, 네, 맞아요. 자뻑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 컵의 육 번에, 예, 저기 뭐야, 완전 시종 카드거든요. 근데 지금 메이저가 안 나왔죠. 지난번에 했을 땐 나 잘했어 하는 스스로의 그런 게 있었는데, 뭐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그래도 내가 뭔가를 보여주기는 했어. 이런 마음은 있으면서도 이 완즈의 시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어설픔이 있는 카드거든요. 아직 미숙해 보인다는 얘기예요. 미숙해 보인다. 컵의 육 번 카드도 이, 여기 이 카드에서는 이제 요정이 그려져 있는데 이게 굉장히 아이들의 카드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 굉장히 토론에 있어서 자기가 좀 미숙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미숙했다. 지난번에도 내가 작전으로 그렇게 한 거지만 나의 인간성에 대한 평가는 떨어지는 거, 그거가 좀, 아, 잘한 걸까 하는 마음은 있었거든요. 근데 본인 딴에는 그게 하나의 작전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요번에는 작전도 실패야. 이거는 미숙했다. 내가 좀 미숙했다. 인데 무엇이 부족했다고 생각하나 해서 어, 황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좀 지도자 같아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거는. 어. 이 지금 본인이 되게 느꼈을 거예요. 그 대통령다운 모습은 이재명 후보가 훨씬 있었죠. 윤석열은요, 그냥 애 같았다라는 거 본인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한테는 그런 어떤 카리스마나 어떤 안정성이나 어떤 리더십, 진짜 내가 이 정도의 포스가 있어요. 이런 거에 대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음. 바보는 아닐 겁니다. 어, 거기에다가 예, 컵의 에이스 나온 거 보니까요. 이 컵이라는 건 감정이잖아요. 사람들한테 자신의 그런 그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랄까, 그런 어필? 이런 거를 못했다라는 것이 본인 마음 안에 딱 있을 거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재명 후보가 그 뭐였지? 그 간병인 보험, 뭐 간병인 뭐 무슨 보조인가 뭔가 그런 걸로 뭐 십오 조 얘기하고 막 이러니까 언제 내가 십오 조라고 했어요? 해가면서 딱 찝잖아요. 어? 본인이 그런 거를 딱 계산해 놓고 이 사람의 공약에 허점을 만들기 위해서 막 그런 것만 파헤치고 그러고 있잖아요. 어, 네, 간병비. 네. 아니, 그런 것도 이게 거기까지 누가 한다고 그랬냐. <laughs> 그거는 당신이 한다고 그러지 않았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 진짜 딱 정확한 지적이었던 거죠. 그 지적 받았을 때 어땠나 한번 볼게요. 그런 지적을 받았을 때 어땠나요? 지적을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나? 어제는 좀 많이 어, 오, 완전히 긁혔다. 예. 그런 지적을 받았을 때 어땠나? 오. 자, 그런 지적을 받았을 때 어땠나? 소드의 기사예요? 음, 확 열받았죠? 네, 확 열받았어. 근데 타워야, 이 카드 나무가 부러졌어요. 번개쳐서. 예측하지 못했던 그 질문이었던 거예요. 지적이고 예측하지 못했던. 이 카드는요, 어, 다른 카드하고 다르게요. 이 나무의 허리가 부러지잖아요. 자존심이 완전히 뭉개질 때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굉장히 당황하고 놀랄 때 갑자기 갑자기 뭔가가 나를 갖다가 공격이 확 들어왔어. 이거 와, 세게 들어왔어. 그래서 너무너무 당황했다 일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지금 마상 뭐 이런 느낌이야. 너무너무 어, 이 저기 그 이준석 후보는 좀 꽁하게 오래 갈 수 있는 타입일 거라고 보거든요.
예, 아플 겁니다. 굉장히. 예. 내, 나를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그, 그렇죠. 표정 관리도 안 되고요. 굉장히 당황하고 놀랬다. 그리고 자기가 이준석 그 후보는 본인이 그 논리가 맞건 안 맞건에 딱 그런 거를 다 떠나서 계속 이렇게 말이 막힘이 없이 그냥 막 하잖아요. 그죠? 말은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잖아요. 내용에 그게 모순이 있던 어떻던 간에 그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순조롭지 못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육 번 펜타클 나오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마리오네트 카드가 나오네. 이거 이준석 후보가 자기가 아이디어 같은 거, 자기가 공약 이런 거 본인이 생각하지 않는 거 아니에요? 누가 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조언 받죠, 조언. 다른 사람한테. 그 뭐 이재명 후보님도 누군가 이 전략가들이 다 있겠지만, 아니 명태균이 아니겠지, 이런 거는. 음, 있을 거예요. 있을 거야. 그 어드바이스를 받거나 그 전략을 대신 짜주거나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자료 수집이나 뭐나 이런 거는 다른 사람이 해서 내가 봤는데 거기에는 이런 거지. 내가 스스로가 공부를 되게 많이 했으면, 내가 스스로 공부를 많이 했으면 내가 알잖아요. 그런데 요런 거 요런 거 요렇게 짜여진 대로 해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대응할 수 없는 그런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숫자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틀릴 수 있고, 그냥 숫자로 그냥 십오 조래. 그러니까 어 알았어 십오 조? 뭐 이런 거고, 어? 뭐 또 그것도 틀렸다고 나오던데요. 그 미세먼지 뭐 일본은 이 퍼센트다 뭐 어쩐다. 네, 이 마리오네트 카드는 누가 시키는 대로만 한 거예요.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한 거야. 근데 너희가 그 짜준 그 각본 안에는 없었잖아. 인 거예요. 그냥 그 니네가 짜준 각본 안에는 없었잖아. 음, 그쵸. 진짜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얕은 수를 써서, 어, 지금 좋은 얘기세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 이 사람은 또 저런 카드가 나온다는 거는 다른 사람을 탓하고 있죠. 다른 사람을 탓하고 있어. 니네가 준비를 잘 안 해줘서 이렇잖아 하는 그런 이야기인 거죠. 과외 선생이 있는 거예요. 과외 선생.
자, 이준석 후보의 그 저기를 보고 어땠나? 예, 이준석의 지지자들은 어떻게 생각했고, 국힘에서 또 이렇게 모셔오고 싶잖아요. 그죠? 어, 단일화를 하고 싶잖아. 그 국힘에서는 어떻게 봤고, 그리고, 어, 중도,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지지자들은 어떻게 봤나 한번 볼게요. 네. 이준석의 지지자들은 어제 토론을 보고 어땠나? 국힘 지지자들은 어떻게 봤나? 김문수 쪽이요. 그 다음에 중도는 어땠나? 이재명 후보는 내 팬들은, 지지자들은 어떻게 봤나? 자, 본인 지지자들은 국힘, 자, 중도, 오, 오. 자, 지금 보면 있잖아요. 이상하게 중도는 좋네요. 아, 중도는 제가 생각할 땐 이 방송 안 보는 거 아닌가 싶어요. 방송을. 그냥 관심이 있는 것 같아. 관심. 그 세상에서 떠들어다니는 거에 대한 관심. 사 번 완즈거든요. 거기에다가 펜타클의 십 번. 그냥 너무나 이재명 후보, 김문수에 대한 그 프레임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방송 안 보고 띄워주는 거에 대한 관심만 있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합니다. 음, 그런 느낌이 더 강하다. 자, 이준석 후보의 그 지지자들은 어떻게 생각했나 인 건데 삼 번 펜타클에 오 번 펜타클이에요. 네, 개실망이죠. 이러면. 아, 너무 속상해. 지금 막 비도 와 이렇게. 음. 속상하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삼 펜이 또 여기서도 나왔죠. 이거 국힘 쪽하고 뭔가 같이 돌아가고 있는 게 있네 하는 느낌이 든다라는 거죠. 이제 본인은 절대로 그 단일화 안 한다라고 그 토론회 안에서도 얘기를 하긴 했지만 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진 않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어, 진짜로 단일화 안 하나? 어, 뭔가 캐치볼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같은 기분이 들었다. 자, 그리고 국힘 쪽에서는 어떻냐? 어, 러브콜이죠? 그러니까 단일화 하자니까 하고 있잖아. 컵을 들고. 어.
예, 이준석 씨 <laughs> 당권 준다니까 하고 있잖아요, 여기. 그리고 자, 대립의 카드가 나왔어요. 예, 이번에 그렇게 잘했다고 생각하나? 아니죠. 그렇지 않죠. 이, 자, 준석이도 공격받는구나 라고 생각했다. 이런 뜻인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봤을 때 민주당 쪽에서 봤을 때 어떻냐인 건데, 뭐 여기서도 육 번 소드는 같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어떤 변화의 움직임일 때 나오는 이야기예요. 이동을 한다라는 움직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 봤을 때, 자, 우리가 봤을 때는 김문수 후보와 두 사람이 어떤 협력하고 공조하는 느낌이 더 많이 들었을 수 있고, 어떤 단일화의 움직임으로 흘러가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봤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저 사람들이, 그리고 이재명 후보님이 그런 언급을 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할까 안 할까? 안 한다고는 했는데 과연 어떨까? 근데 뭔가 협조하는 느낌은 있네? 이런 거를 인상을 받았다라는 거죠. 네. 뭐 어떻게 됐든 펨코는 개실망 이러고 있다. 이런 모양새입니다. 자, 요거를 다음번에는 어떨까? 다음번에 이준석 후보가 음, 토론회 어, 잘 할까요? 다음번에 준비를 해서 잘 할까요? 다음번 토론은 잘 할까요? 음. 아, 데빌. 이것도 뭐가 꽂히는 게 있나 본데요? 예. 그렇게 썩 잘하지 못하는 게 있는가 봅니다. 예, 펜터클의 시, 저, 에이스에 데빌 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완전 에이스네요. 이 데빌이라는 게 좋은 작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누가 다른 후보가 또 걸고 넘어지는 게 있다든지 그럴 것 같아 보여요. 그렇게 시원스럽게 실력 발휘를 하는 모습은 아닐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자, 그래서 이준석 후보는 앞으로 지지율이 상승이 될까? 실제 지지율입니다. 이 언론에서 발표되는 거 아니고요. 이준석 후보는 앞으로 지지율이 어떻게 될까? 음?
아, 여기도 저는 이거 언론에서 십 퍼센트 이거 난 좀 이해 안 가거든요. 예. 저 이거 상승 안 할 거라고 봐요. 지지율. 예. 지지율 안 좋아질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있잖아요. 소드 에이스가 나오네요. 소드 에이스. 혹시 단일화 하나? 나 결심했어 할 수 있을까요? 그럴지도 모를 것 같아요. 음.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네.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사람의 지지율이 올라가기는 어려울 것 같다. 혹은 중도 포기하면은 없죠. 자기 지지율이. 네. 단일화 솔직히 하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얘기했잖아요. 하겠나? 음? 이거 할 가능성이 아직도 있습니다. 할 가능성이. 자, 황제잖아요. 아, 나 끝까지 한번 해볼 거야. 십 퍼센트 넘기면은 뭐 절반이라도 받게 되니까 하고 한번 보고 싶다, 안 할 거다 였었는데, 자, 사 번 컵이에요. 지금은 조금 흥미가 떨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사 번 컵. 근데 마지막 카드 삼 번 펜타클. 음, 협력할 수 있어요. 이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루하루 그날그날 뭐 카드는 오락가락하고 있으니까 다음 주에 단일화 가능성 저는 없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십 퍼센트 넘기길 바래야 되나? 어, 단일화를 하든 안 하든 그다지 상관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단일화를 했을 때 김문수의 지지율이 올라갈까? 이 사람들의 지지율이 올라갈까? 지지율이 올라갈까요? 어, 다소는 올라갈 거라고 봐요. 다소. 얼마나? 에, 근데 크지 않아요. 크지 않아요. 단일화하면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올라갔냐라고 했을 때 완제의 시종이니까 정말 정말 너무너무 조금일 겁니다. 막 십 퍼센트 인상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는 거의 뭐 일, 이 퍼센트대. 음. 그거는 안, 거의, 거의 크게 관계가 없을 거라고 봐요. 정말 약간 올라가는 정도?